시에 방종하고 밥 먹고 여덟 시에 킬 겁니다. 응, 하지만 괜찮아요. 이거, 이거 괜찮거든요. 이거 당황하지 마세요. 이거 충분히 내가 이겨낼 수 있을 정도의 시련이기 때문에. 테러는 도대체, 네? 조랭이 떡은 지금 방종이 마렵다. 크 누가 그래? 누가 그런, 그런 말을 해? 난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. 저 아닙니다. 저 아니에요. 제가 그런 말 한 거 아닙니다. 무슨 뜻인지 아시죠? 어라? 왜 벌써 저게 나왔지? 원래 좀 늦게 나오지 않나? 정보, 저 친구들도 이랩이다. 초밥집 사장님 왜 여기서 알바 뛰냐? 내 말이.